저희가 사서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지금 제가 구구절절 엄청나게 길게 좀 풀어서 설명을 드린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고라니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조금 우울하실 것 같으세요. 전국적으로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분명히 장마가 끝났다라고 얘기를 들었었는데 본격적으로 장마가 시작된 느낌입니다. 러너는 자고로 뛰어야 행복한 법, 이렇게 여러 가지 요소로 인해서 달리지 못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달리지 못하면 스트레스를 받고 우울해지기 마련이죠. 자, 오늘 말씀드릴 주제가 이와 일맥상통한 부분이 있어서 꼭 아, 이 주제 말씀드려야겠다 라고 계속 생각했던 주제, 땡땡런이라고 불리는 이벤트성 마라톤 행사에서 빵런을 하시면 안 된다 라는 주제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자, 바탕 제대로 말씀드려야겠죠. 이게 무슨 소리냐, 마라톤 행사에서 빵런을 하지 말라니. 자, 빵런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물리적으로 빵런을 하고자 마음 먹었을 때, 그것을 실천하고자 할 때 그런 행사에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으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말씀드린 땡땡런 같은 러닝 관련 이벤트 행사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부분 마라톤 대회의 형식을 취하고 있죠. 십 킬로미터 코스나 뭐 오 킬로미터 코스, 길게는 하프 코스도 진행하는 곳이 있지만 이런 이벤트 아이피 러닝 대회에서는 하프 코스는 보통 취급하지 않죠. 왜냐? 허들이 높아지기 때문에 보통 십 킬로미터 코스가 국룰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대표적으로 무도런, 그리고 큐티런이나, 어, 디즈니런 이런 대회들을 예시로 들 수 있겠는데요. 자, 무도런 같은 경우에는 오월에 여의도에서 맥시멈 이만 명 규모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러닝 대회 좀 나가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 여의도 <laughs> 행사장에서 이만 명 규모? 말도 안 되는데 라는 것을 러닝 조금이라도 해보시고 대회를 조금이라도 나가보신 분들은 아셨을 내용이지만, 하지만 유입된 러너분들이나 러너가 아닌 분들은 그 규모가 절대로 막 그렇게 심각한 규모라고 생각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분들은 그냥 러닝 행사는 곁들여질 뿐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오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자, 주최 측 또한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 아이피를 활용한 러닝이 가미가 된 그런 행사로서 진행을 하는 것이지 마라톤 대회로서 진행하는 그런 주최 측은 없을 겁니다.
그들이 그런 아이피를 활용함에 있어서 지금 한국의 러닝 붐, 러닝 유행이라는 것을 이용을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기록 경쟁 이런 것을 서포트할 그런 전제 조건 자체가 깔리지가 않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그 아이피를 활용해서 참가자를 최대한 확보를 하고 그 아이피 홍보를 하거나 부수적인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그 행사를 개최하는 겁니다. 보통 그 참가비에 굿즈를 넣어주는, 그리고 행사장에서 뭐 부수적인 굿즈 판매가 이루어지거나 아니면은 광고, 아니면은 입점된 협찬사들의 어떠한 협찬비를 생각을 해서 그 행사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마라톤 행사는 수익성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보통 십 킬로미터 대회를 오만 원 정도라고 생각을 했을 때 참가자가 아무리 정상적인 기록 경쟁 마라톤 대회에서는 아무리 많아도 단일 코스로 잡았을 때는 만 명이 되지 않습니다. 정말 메이저 규모로 진행되는 대회가 만 명 정도 되죠. 한 종목당. 근데 그거는 정말 극소수의 사례고요. 어, 그들도 그 아무리 만 명 정도 되는 참가자라고 한들 그것이 참가비로서 세-, 발생하는 수익이 그렇게까지 크지 않습니다. 보통 뭐 지원 사업, 어떠한 시에서 주는 지원이나 말씀드린 협찬사의 뭐 협찬 비용 이런 것들로 수익 구조가 나기 때문에 뭐 그들이 수익을 그렇게 크게 바라고서 어떠한 행사를 진행하는 건 아니지만, 하지만 지금 말씀드리는 그런 이벤트 아이피 행사는 일반적인 마라톤 대회들보다 주최 비용이 더 들게 되겠죠. 왜냐? 아이피 사용 허가 대여비를 내야 되기 때문에. 그 금액이 당연하지만 <laughs> 생각보다 큽니다. 그것이 더욱더 메이저면 메이저일수록 더 그렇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과 동시에 자, 한편으로는 자체적인 홍보를 위해 그 브랜드가 직접 주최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대표적으로 오분런 등이 있었죠. 자, 그런데 그런 행사는 가보신 분들은 더더욱 잘 아실 겁니다. 더더욱 그런 마라톤 기록 경쟁, 빵런을 위한 장이 절대로 아닙니다. <laughs> 그들은 정말 적극적으로 자신들의 아이피를 홍보를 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진짜 어, <laughs> 그 주로 자체 설정이나 행사장, 대회 진행 이런 것이 절대로 마라톤 대회 형식상으로 그렇게 깐깐하게 맞춰져 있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에서 그러면은 그런 행사 개최되면 안 되는 거 아니냐라고 좀 보수적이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그렇게까지는 저희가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 저희가 참여할 기록 경쟁을 하기 위한 빵런을 위한 마라톤 대회는 또 알아서 잘 개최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수적인 행사에 대해서 저희가 욕할 건 없습니다. 왜냐? 그것이 저희에게 주는 피해는 따로 없죠. 비싸다, 빵런 제대로 못한다, 이런 것에 대해서는 저희가 참여 안 하면 됩니다. 하지만 그 행사를 원하는 사람도 그만큼 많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그들은 러닝이라는 행사는 조금 소스식입니다. 그 아이피에 연관된 이벤트를 즐기기 위해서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무도런 같은 경우에는 그 무한도전에 그런 것들을 즐기기 위해서 가시는 거고, 큐티런, 뭐 살리오와 올리브영의 어떠한 부수적인 굿즈나 이벤트 이런 거를 바라고 가시는 겁니다. 그분들에게는 오히려 그것들이 절대로 비싸거나 부담스럽지 않을 금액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떠한 굿즈를 사는 것에 있어서는 당연히 프리미엄이 더 붙습니다. 그러면 일반가보다 훨씬 비싸고, 그렇기 때문에 오, 구매 금액이 상당합니다. 근데 여기는 마라톤이라는 요즘 유행하는 소스도 한번 즐겨볼 수 있고, 내가 좋아하는 것에 대한 굿즈나 이벤트를 참여할 수도 있고 하는 것에 대한 그런 비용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절대로 비싼 값이 아닌 거죠, 그분들에겐. 하지만 뭐 러닝에 대해서 저희가 진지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해당 뭐 십 킬로미터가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 말도 안 된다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 금액인 거 인정합니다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그 금액에 대해서 저희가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어, 그 기록 경쟁, 뭐 빵런 이런 걸로 저희가 갈 거 아니기 때문에 다른 대회 저희는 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사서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지금 제가 구구절절 엄청나게 길게 좀 풀어서 설명을 드린 거예요. 막 그런 행사 늘어난다는 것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으실 것도 없고, 금액이 뭐 비싸다 이런 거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되시고 그렇습니다. 거기에 가면은 말씀드렸지만 그 오버부킹, 일반적인 대회를 진행하는 것에 있어서의 정말 더 많은 인원을 수용하기 때문에 절대로 주로가 쾌적할 수 없고, 그분들이 참여하는 마인드셋 자체가 절대로 빵런을 하기 위해 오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더더욱 병목이나 달리는 것에 쉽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곳에 가서 티피오에 맞지 않는 곳에 굳이 가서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다라는 말을 이렇게 장장 십 분에 걸쳐서 말씀드린 겁니다.
뭐 제가 텍스트로 간결하게 전달드리기도 많이 드렸지만 그거를 못 보신 분들도 많으실 테니까 이렇게 영상으로 정리를 해드렸고요. 말씀드린 그런 대회들의 접수나 이런 것들이 요즘 많아지는 타이밍에서 조금 스트레스를 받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전달 드리는 거니까요. 좀 이해를 부탁드리고, 어, 제가 전해드린 말을 오해나 뭐 이런 거를 하지 말아주시고, 어, 저희 러너들을 위해서 저는 러너라면 기록 경쟁 대회에 참여해서 즐겁게 달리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런 아이피 행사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그 행사 가셔서 즐겁게 즐기고 오시면 된다 라는 얘기를 드린 거니까요. 저희 모두 즐거운 달리기 생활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